아니, 너한테 화난 게 아니라 나한테. 그니까 나한테 화난 게 아니라, 아, 네가 자꾸. 아, 미안하다. 아무튼. 아, 미안하다고. 아, 미안.
야, 연기 잘하네. 배우야, 배우. 너 뭐냐? 아, 1학년?
야, 그럴 기분 아니니까 그냥 가라.
뭐 마음대로 해라. 나야 올 일도 없고. 어이, 신핑! 불 있냐? 내려가서 불 좀 빌려와라.
뭐?
저거 구해오라고.
아, 네가 김진우야? 야, 근데 어쩌냐? 난 하나도 안 무서운데.
멋있다. 뭐야, 쫄았어? 어, 무서워라. 어디가? 거기 위험해. 어떡할까? 들어가? 나가.
야, 김진우!
뭐하냐?
이정호? 아, 너 우리 학교냐? 반갑네. 그지?
뭐하냐고.
아, 친구야? 좋겠다. 멋진 친구 있어서. 지금 해? 마라.
건두, 가자.
나중은 없는데. 야, 야! 불 좀 주고 와라. 맛있는 건 나중에.
야! 나 원래 좀 그렇다. 아, 그냥 그렇다고. 알지?
아니야.
근데 저 새끼 알아?